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제 하나님은 영이시다 그랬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보고 또 하나님을 만지거나 그런 걸 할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어, 우리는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또 하나님이 지금도 역사하신 거 알아야 돼요. 어, 일본의 그 신사를 가보니까 아주 그냥 정이 확 떨어지더군요. 일본의 신사를 한번 이렇게 들어가 봤어요. 안에 이렇게 들어가 봤는데, 여러분 사람이요, 이 사람이 이 이렇게 뭐 겉으로 아무리 깨끗하게 하고 다니고 육체를 아무리 깔끔하게 다녀도 이게 영이 깨끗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그거를 더 확실하게 알겠더라고요. 어? 그럼 보세요. 그 깔끔하고 깨끗한 도시에, 흠 하나 없는 도시에 그 신사를 가보면은 거기에 향내새가 얼마나 진동하는지 딱 들어가 보면은 딱 더럽다, 역겹다. 근데 그, 그 신사의 그, 그 젊은 아가씨들이나 그 잘 차려입은 그 신사, 어, 그 남녀들이 그 앞에서 이렇게 그 신사 앞에서 그, 응? 우상을 숭배하는 그걸 볼 때마다, 아, 참, 이게 사람이 뭐 겉모습이 깨끗하고 지식을 쌓고 그게 다가 아니에요. 영이 깨끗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혼이 죽은 사람은 겉모습은 아무리 멀쩡해도 이 속이 죽었기 때문에 그 중심은 어때요? 타락하고 더러운 거예요. 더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겉모습을 가지고 판단하면 안 돼요. 겉모습이 아무리 뭐 멀끔하고 문제가 없어도 그 사람의 영이 어떠느냐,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이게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은 왜 하나님께서 큰 주신 큰 특권이 뭐냐면 영적으로 눈이 열린 겁니다. 영적으로 눈이 열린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영적으로 소경이요 눈이 감기면은 그런 걸 못 봐요. 그냥 겉으로 보이는 이렇게 그것만 보고 아, 괜찮다, 뭐 멋있다, 아무 문제 없다, 그렇게 받아들인단 말이에요, 세상은. 하지만 성도는 그 안에, 그 중심, 그 영혼, 그 내적인 걸 보면서 이게 과연 진짜 거룩한 것이냐, 거룩하지 않은 것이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영이시죠. 하나님의 성령께서 어떤 사람 안에 들어가면요, 그 사람이 온전해지는 거예요. 모든 면에서 온전해지는 거예요. 모든 면. 그의 지성이나 마음이나 그의 모든 것들이 온전해져요. 근데 사람이 영적으로 더러워지고 죽어있고 타락하고 하나님의 영이 아닌 악한 이 세상의 신의 영향을 받으면 더러운 거예요.
더러운 거예요. 본질적으로 더러운 거예요. 본질적으로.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이 성령께서는 진짜 말 그대로 거룩한 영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이시잖아요. 정말 성령은 흠이 없는 분이에요. 진짜 말 그대로 흠이 없어요. 그러니까 성령에 내주한 사람은 진짜 사람으로서 가장 완전하고 온전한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영적으로 이게 깨끗하고 영적으로 온전해야지, 영적으로 더럽고 지저분하면 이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우리가 <clears throat> 믿지 않는 불신자들과 멍에를 같이 하지 말라 그랬죠. 그런데 오늘날 교회 안에 보면은요, 이 젊은 우리 청년들이 성경에 보면은 창세기 보면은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막 했다 그랬잖아요. 그러한 일들이 비일비재해요. 어, 이 사람이 영적으로 깨끗해야 이게 사람이 온전한 건데, 겉으로만 깨끗하고 아름다운 겉으로만 이걸 보고서 그냥 이 하나님의 아들들마저도, 즉 하나님의 사람들마저도 거기에 속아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은, 그러니까 이 세상 신은 더러워요. 마귀는 확실히 더럽습니다. 더럽고 지저분해요. 그리고 이 마귀가 역사하는 곳은 가만히 보면 지저분해요. 가만히 보면 지저분하고 역시 더럽고 추하고, 그게 딱 그게 그게 특징이에요. 핵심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성령이 있는 곳은 깨끗하고 정결하고 온전합니다. 온전함, 온전함. 그러니까 차이가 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의 차이는 이거는 천국과 지옥의 차이입니다. 절대 여러분 주변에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을 정상적으로 보면 안 됩니다. 아, 저 사람이 나보다 더 나은 것 같아. 어, 모든 면에서 그가 하나님 믿지 않으면 그는 가장 최악의 상태예요. 우리가 영적으로 그거를 하나님께서 우리 영안의 눈을 만약에 여신다면 굉장히 흉측하고 더럽고 지저분할 거예요. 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렇게 허락하지 않은 걸 차라리 감사해야지. 만약에 이 세상의 영적인 걸 진짜 우리 영안의 눈이 열려서 그걸 눈에 보이는 대로 본다면은 얼마나 많은 그 이 주변의 이 모든 것들이 더럽고 지저분하겠어요. 아. 그러니까 이게 보니까 이 귀신도요, 인격이 있기 때문에 이 귀신도 특성이 있어요. 우리나라 귀신은 된장 귀신이야. 일본 귀신은 스시 같고, 어, 미국 귀신은 스테이크 같아요. 어, 이게 좀 이상한 말 같지만 귀신도 특성이 있습니다. 이게 다 인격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특성이 있기 때문에 귀신도 사람마다 틀려요. 역사하는 게 틀리란 말이에요. 그러나 본질은 악해요. 본질은 악합니다. 그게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은, 우리가 성경 말씀에 성령은 선하고 깨끗하고 정결하고 거룩하잖아요. 이 귀신과 악한 것은 더럽습니다. 더럽고 추하고 역겨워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 귀신과 관련된 문화나 풍습이나 관습이나 이 사람의 삶의 형태를 보면은 딱 느끼는 게 뭐냐. 우리 그리스도인이라면 딱 느껴지는 게, 아, 가까이 하기 힘들다, 어렵다, 이건 도저히 더럽다. 어. 그러니까 일본에도 보니까 모든 게 다 마음에 드는데 신사 안에 딱 들어가니까 오만장이 다 떨어지더만요. 아, 어떻게 이렇게 더럽고 지저분한 걸 저 사람들이, 저렇게 깔끔한 사람들이 어떻게 이렇게 더러운 우상을 섬길까? 어떻게 더러운 이렇게 귀신을 섬길까? 이해가 안 돼요. 육적으로 이해는 안 되지만 영적으로는 뭡니까? 성경 말씀대로 그들 이 흑암의, 이 어둠의 권세가 그들의 눈을 가려서 복음을 보지 못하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들은 아무리 아무리 육적으로 탁월해도 영적으로는 악한 귀신에 매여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영이시라고 할 때, 아, 하나님 잡히지 않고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그거를 무감각하게 여기지 말고, 진짜 하나님이 영이시님은 그 영이신 하나님께서 내 심령에서 내 삶 속에서 역사할 때 하나님은 제일 첫 번째로 드러나는 게 뭐냐면 정결함입니다. 정결함. 이게 특징입니다. 그러니까 귀신과 마귀는 악해요. 그리고 하나님은 정결해요. 이 차이가 가장 결정적인 차이예요. 그래서 성경 보면 알잖아요. 이 마귀에게 속하고 악한 자에 속한 자는 그 모든 하는 게 악하고 우상숭배요, 죄악의 열매들이 가득한데, 성령의 역사, 하나님의 영이 가, 그 들어간 곳은 깨끗하고 정결하고 사람 온전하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하나님을, 하나님의 영이신, 응? 거룩한 성령 안에 산다는 것과 마귀의 역사, 이 세상 신에 속한 것과 차이가 어떻습니까? 이건 굉장히 큰 거예요. 우리가 영적으로 이걸 봐야 돼. 보이는 겉으로 보고 보이는 겉으로 볼 때야 사실 세상이 더 아름답죠. 겉으로 볼 때야 세상이 더 아름답고 세련돼 보이고 멋있어 보이고 하, 모든 게 다 괜찮아 보이지만 그 중심 안에는 악한 더러운 것들이 가득합니다. 언젠가 그 텔레비전에 보니까 그 무당이, 아 정말 무당 지저분해. 아주 이 무당이 이 생 돼지고기를 이렇게 막 구, 구슬하면서 이걸 먹는데, 그 고기를 뜯어 먹는데 막 구역질이 나, 구역질이. 어, 구역질이 나. 그 저는 이제 저도 이제 어릴 때부터 교회를 다녀서 그런지 동네에 이게 절에 가면은 밥을 줘요. 옛날에는 이 절에서 밥을 많이 줬습니다. 밥, 절밥. 절밥 맛있다 그러잖아요. 안 믿는 사람들.
근데 저는 어릴 때부터 이 그 제사밥하고 이 절밥 이게 더러웠어요. 일단 무조건 더러웠어요. 아무리 뭐 맛있게 보이고 뭐 징수성찬이라도 딱 이상하게 느낌 자체가 아 더러워, 역겨워. 그 입도 못했어요. 그 왜 그러느냐? 저는 그렇다고 생각해요. 어릴 때부터 교회를 다니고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 하시니까 그런 거예요. 근데 믿지 않는 사람들은 막 그, 나는 그 믿지 않는 사람들이라 할지라도 그 제사상에 차려놓은 거, 그 귀신에게 차려놓은 걸, 그게 맛있다고 그냥 고기를 막 먹고 떡을 먹고 과일을 먹고 보면은 어릴 때부터도 그걸 보면은 아, 저 더러운 걸 어떻게 저렇게 잘 먹을까? 그게 항상 신기했어요, 그때. 하지만 그건 맞는 거예요. 우리가 성령이 내주하죠. 우리 성령이 내주하면은 모든 면에서, 모든 면에서 그걸 잘 알지 못한다 해도 아, 이건 뭔가 지저분해. 그래서 나는, 나는 이 좌파나 공산주의에 빠진 기독교인들이라고 하는 사람들 보면 이해가 안 되는 게 그걸 딱 보면은 벌써 이 악한 사상, 악한 생각이잖아요. 근데 어떻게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저런 거에 생각에 빠질까? 그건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뭐 그걸 잘 알고 모르고 떠나서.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믿는 자 안에 들어와서 역사하셔요. 그렇기 때문에 성령이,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있는 사람은 달라요. 모든 면에서 다르게 돼 있어요. 하여튼 구체적으로 다릅니다. 하나하나 달라져요. 그 왜 그러냐면 우리 안에 역사하신 영이 다르니까. 그래서 옛날에도 여러분, 옛날 우리 시골에서는 한 집안에 두 신을 모시면 안 된다 그랬어요. 옛날에. 옛날에 그 교회 다니면은 막, 막, 어, 이랬단 말이야. 어, 한 집안에 두 신이 있으면 집안이 망한다는 둥, 뭐 옛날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그랬단 말이야. 그건 참 지혜로운 생각이에요. 벌써 두 신. 그 두 신이 뭐예요? 예수와 예수님과 이 귀신이에요, 귀신. 그러니까 어느 신 하나를 섬겨야지 괜히 이 신 섬기고 저 신 섬기고 그러지 말아라. 근데 그건 참 지혜인데 당연히 예수님을 믿어야죠. 그죠? 하나님의 성령을, 하나님의 영, 성령, 하나님, 거룩한 예수의 영. 그리스도를 모셔드릴 때 그 집안이 사는 거고 그 사람이 살아, 새로워지는 거예요. 하지만 이 악한 신, 악한 영, 이 거짓에 여전히 사로잡혀 있으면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그 안에는 온갖 더러운 게 가득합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믿지 않는 사람하고 항상 거리를 둬야 돼요. 한 집안에서도요, 한 집안에서도 믿지 않는 사람하고 딱 느낌이 옵니다. 벌써 차이가 와요. 아무리 부모 자식 간이라도, 뭐 부부 사이라도, 이게 형제 자매라도 믿지 않는 사람하고는 영이 틀리니까 벌써 이게 차이가 나요. 모든 게 차이 납니다. 모든 게 차이 나요. 이게 혈과 육은 이게, 이게 영적인 것과 섞일 수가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거 이거 진짜 감사해야 돼요. 이거 진짜 감사해야지 하나님 믿는 걸 우습게 여기면 안 됩니다. 하나님 믿는 게 얼마나 귀하고 얼마나 내가 만약에 하나님 믿지 않았으면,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없으면 내가 얼마나 이 악한 세상에서 저 악한 영에 끌려다니면서 온갖 더러운 것을 손을 대고 거기에 속해서 어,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게 좋습니까? 그게 한번 상상을 해보시죠. 그게 좋을까요? 안 좋죠. 당연히 안 좋죠. 당연히. 예. 그러니까 우리가 영이신 하나님을, 내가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라고 하는 게 얼마나 큰 축복이요. 이게 얼마나 안심이 됩니까? 고아가 아니에요. 우리는. 고아가 아니란 말이에요. 우리 아버지. 예. 그래서 우리가 항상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라고 이렇게 부르는 거, 그 귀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기도를 많이 못한다 해도, 기도를 길게 못한다 해도 짧게라도 나의 하나님 아버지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도우시고 나를 시험과 악에서 건져내 주시고 악인으로부터 보호해 주시고 나를 항상 지켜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께 늘 그런 간구와 타원과 기도는 굉장히 축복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믿는 거 좋은 거예요. 세상에서 사람이 제일 좋은 거는 하나님을 모시는 것만큼 좋은 거 없어요. 우리가 이 하나님 믿지 않았으면 아무리 아무리 뭐 세상에 뭐 좋다고 해도 아까 제가 오전에 설교한 것처럼 그냥 땅에다 심어 놓을 때뿐이에요. 그리고 그 기간 지나면 그냥 다 아무것도 없는 거, 아무것도 없는 거. 텅 빈 공허한 어둠으로 빠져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전혀 좋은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항상 가까이 하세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에게 복이 있으리라 그랬잖아요. 가까이 하세요. 가까이. 예. 의외로 신자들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모든 면에서 모든 면에서 우리의 삶이 좋아집니다. 좋아지고 밝아지고, 특별히 주의 영인 성령이 우리에 함께 하시고 우리에 내주하시면은 어둠이 물러가고 이 귀신과 악한 역사는 떠나갑니다. 확실히 떠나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을 모시고 거룩한 주의 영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내 안에 계시면서 우리를 이끄시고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거 정말 감사해야 돼요. 이것만큼 축복은 없습니다. 이게 없, 이, 이러한 일이 없다면 그 인생이라고 하는 것은 보잘것이 없는 거예요. 하나도 소망이 없는.